한국 기업, 미국 전기차의 재료 공급 중단. 시장 점유율 구십칠 퍼센트가 증발했다. 바이든 행정부는 인내심을 잃고 한국에 용서를 구걸. 한국 반격에 미국 전기차 시장 흔들린다. 미국 전기차 시장이 요동치고 있다. 현대차와 기아가 올해 십만 대 판매 달성을 앞두고 있다. 테슬라의 점유율 하락과 맞물려 이들의 도약은 단순한 성과를 넘어 시장의 흐름을 바꾸는 신호탄으로 평가받고 있다. 현대차 기아는 올해 삼 분기까지 미국에서 전기차 구만 천삼백사십팔 대를 판매하며 전년 동기 대비 삼십 점 삼 퍼센트의 성장을 기록했다. 테슬라에 이어 전기차 판매 이 위를 차지하며 본격적으로 존재감을 드러냈다. 대표 모델인 아이오닉 오는 누적 판매량 삼만 삼백십팔 대를 기록하며 전체 실적을 견인했다. 아이오닉 육와 코나 이브이도 각각 구천구십칠 대, 사천이백십이 대를 판매하며 라인업 다변화에 성공했다. 기아는 대형 에스유브이 이브이나인 이 북미 시장에서 큰 호응을 얻으며 일만 오천구백칠십 대가 출고됐다. 이브이식스와 함께 주력 모델로 자리 잡은 모습이다. 현대차와 기아는 이러한 성과를 바탕으로 연간 전기차 판매 십만 대, 점유율 십 퍼센트를 올해 달성할 것으로 보인다. 현대차와 기아의 다음 목표는 현지 생산 확대다. 지난 시월 가동을 시작한 현대차그룹 메타플랜트 아메리카 에이치엠지엠에이에서 연간 삼십만 대 이상의 전기차를 생산할 계획이다. 이곳에서 생산된 차량은 아이알에이, 인플레이션 감축법, 보조금을 받을 수 있어 경쟁력을 더욱 높인다. 신차 전략도 눈에 띈다. 현대차는 플래그십 전기 에스유브이 아이오닉 구를 준비하고 있다. 기아 역시 이브이나인을 중심으로 현지 시장에 최적화된 차량들을 선보이며 점유율 확대를 노리고 있다. 테슬라는 여전히 미국 전기차 시장의 일 위를 유지하고 있지만 점유율은 급격히 하락 중이다. 이천이십 년 팔십 퍼센트를 넘던 점유율이 현재는 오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졌다. 전문가들은 테슬라의 신차 부재와 가격 경쟁력 약화를 주요 원인으로 꼽는다. 한편 미국 시장조사업체 콕스 오토모티브는 이천이십오 년 미국 전기차 시장 점유율이 십 퍼센트에 이를 것으로 전망하며 사 대 중 일 대는 친환경차가 차지할 것으로 예상했다. 현대차와 기아의 십만 대 돌파 달성은 단순한 목표를 넘어 미국 전기차 시장의 지각 변동을 상징한다. 테슬라가 흔들리고 있는 가운데 이들의 현지화와 신차 전략은 강력한 무기로 작용하고 있다. 과연 미국을 넘어 글로벌 전기차 시장에서도 눈에 띄는 성과를 이어갈 수 있을지 기대가 모이고 있다.
이. 중전기차 과잉 생산에 미 이유는 보호무역 강화. 틈새 낀 한국. 중국 브랜드의 전기차가 가격 측면은 물론 품질 경쟁력까지 갖추며 이유 등 선진국 시장을 공략하자 관세 인상 등 보호무역주의 추세가 확인되고 있다. 수송부문 탄소 중립과 보호무역 정책 사이에서 전기차 보급 확대 이슈가 딜레마에 처해 있는데 자동차 및 배터리 산업 강국인 우리나라의 관련 산업 보호 방안 등에 대한 논의가 필요하다는 주문이 제기되고 있다. 최근 국회입법조사처는 국내외 전기차 보급 정책을 중심으로 보호무역주의 시대, 탄소중립 이행의 딜레마라는 제목의 리포트를 발간했다. 탄소중립 이행을 위해 각국이 전기차 보급 정책을 추진하고 있는데 최근 중국의 전기차 수출이 급증하자 미국, 유럽이 중국의 불공정 산업 지원 및 과잉 생산 의혹을 제기하며 고율 관세로 대응하는 현상을 진단한 것. 리포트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 중국의 전기차 수출량 피에이치이브이 포함 은 전년 대비 칠십칠 퍼센트 상승한 백이십만 삼천 대를 기록했다. 또한 향후 중국이 세계 시장에 친환경차 천칠백만 대가량을 과잉 공급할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다. 이와 관련해 이유와 미국은 중국의 중앙지방정부가 자국 산업 육성을 위해 전기차 생산 판매 시 과도한 혜택을 주고 있고 중국 기업들의 과잉 생산이 무역 질서를 훼손하고 있다며 자국 내 산업 피해를 막기 위한 조치의 일환으로 고율의 관세를 부과하고 있다. 이유는 중국 자동차 브랜드인 비야디의 십칠 점 영 퍼센트, 지리 십팔 점 팔 퍼센트, 상하이 자동차 에스에이아이씨 삼십오 점 삼 퍼센트 등의 추가 관세를 이유의 십 퍼센트 표준 자동차 관세에 더해 오 년간 부과하겠다고 지난 시월 결정했다. 이 과정에서 자동차 강국인 독일은 반대 입장을 취했는데 벤츠 비엠더블유 등 독일 자동차 업체들의 전체 매출에서 중국 시장이 차지하는 비중이 삼십 퍼센트 이상이고 독일 국내의 이천삼십 년 천오백만 대 전기차 보급 목표 중 육백만 대가 중국과의 협력이나 규제 개선 없이 달성되기 어렵다는 점 등이 고려됐다는 분석이다. 이유의 고율 관세 부과 조치에 대응해 중국 정부는 해당 정책에 찬성한 이탈리아, 프랑스 등의 중국 기업의 투자 중단을 권고하고 불합리한 관세에 대해 더블유티오에 이유를 제소했지만 한편으로는 무역 마찰 확대를 막기 위해 이유에 중국 전기차를 최저가격으로 제공하는 안을 협상 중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다. 미국도 자국 업체를 보호하기 위해 지난해 오월 중국산 전기차 관세를 이십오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로 인상했는데 당시 조치는 중국의 대미 전기차 수출이 거의 없는 상황이라는 점을 감안할 때 대중보호무역 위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준 것으로 해석되고 있다.
트럼프 이 기 행정부가 출범하면 중국 자동차 산업에 대한 관세 부과는 더욱 강화될 것으로 전망된다. 일부 중국 기업이 미국 멕시코 캐나다 협정을 활용해 멕시코에서 생산해 미국에 우회 수출하는 방안을 모색하자 대선 과정에서 트럼프 당선인이 중국 기업이 멕시코에서 생산해 미국으로 수출하면 최대 이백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할 것이라고 언급했기 때문이다. 관세에 더해 전기차 구매 보조금 차등 적용도 중국산 전기차 차별화 수단으로 제시되고 있다. 전기차 구매 보조금 지급 시 도로 위 차량에서 발생하는 온실가스 배출량만 고려했던 프랑스는 이천이십삼 년 이후 차량의 제작 및 운송 등 전주기에서 발생하는 배출량을 고려해 차등 지급 중으로 중국 등 외국에서 생산 후 수입된 전기차에 불리하게 적용되고 있다는 분석이다. 미국 바이든 정부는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근거해 중국산 배터리를 사용한 전기차 등을 연방세액공제 혜택에서 배제했다. 다만 바이든 현 정부의 기후정책에 반대하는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이 취임 후 전기차 세액공제 혜택을 폐지 또는 축소할 것으로 예상되는 점은 변수로 지목되고 있다. 특히 트럼프 당선인의 최측근인 머스크도 전기차 세액공제를 없애자고 주장하고 있는데 테슬라가 중국에서 많은 전기차를 생산하고 있다는 점에서 트럼프 정부의 대중무역 정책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되고 있다. 한국, 중국산 고율관세 없고 배터리 원료 따라 보조금만 차등 지급. 현재 우리나라는 중국 전기차에 고율관세를 부과하지 않고 있어 비야디, 립모터, 지커 등이 고율관세를 피해 한국 승용차 시장 진출을 본격적으로 준비하고 있다. 다만 최근 우리 정부가 상계관세 조사 가능성을 시사했다는 점이 변수가 될 수 있다는 분석이다. 구매 보조금 이슈는 전기차 구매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 리포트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 우리나라에서 판매된 전기차의 이십육 점 구 퍼센트가 수입차였고 이 중 절반은 값싼 중국산 리튬 인산철 배터리를 장착한 것으로 추정된다. 올해 들어 환경부는 재활용성 등을 전기차 보조금 산정평가에 추가했는데 국내 업체가 경쟁력을 가지는 삼원계 배터리에는 유리할 수 있고 중국 기업이 주력하는 리튬 인산철 배터리에는 불리할 수 있다는 해석이 제기되어 왔다. 이에 대해 리튬 인산철 배터리를 장착한 수입 및 국산 전기차 가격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고 이천이십오 년에 보조금액도 축소될 전망이어 전기차 보급 목표 달성에는 차질이 생길 우려가 있다고 리포트는 지적했다. 리포트는 또 미국, 유럽, 중국 등 해외 시장으로의 수출이 중요한 우리 경제구조의 특성상 보호무역 정책을 취하기 조심스럽고 한국의 기후정책 강화에 대한 국내외 압력도 높아 탄소중립 이행을 미루는 결정을 하기 쉽지 않은 상황이라는 점을 우려하며 현실적인 전기차 보급 계획 수립이 필요하다고 지적했다. 리포트를 작성한 국회입법조사처 이혜경 입법조사관은 우리나라는 탄소중립 이행과 자국 산업 보호를 동시에 달성해야 하는 어려운 상황에 직면해 있다며 이천삼십 년 사백이십만 대 전기차 보급 목표를 어떻게 이행할 것인지, 국내 산업 보호를 위해 국산 전기차나 배터리를 어느 규모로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에 대한 진지한 논의가 필요한 시점이라고 지적했다. 이혜경 입법조사관은 또 중국산 전기차의 국내 승용차 시장 진출이 임박해 있어 조속히 필요한 논의를 개시해야 하고 내년에는 이천삼십 년부터 이천오십 년까지의 감축 경로도 본격적으로 논의하는데 이때 정부는 이천삼십 년 이후에 전기차 보급 목표에 대한 현실적인 계획도 제시해야 할 것이라고 주문했다.